Make the DJ booth collapse. So when I'm done, get moving fast. Front to back, inside to side. It's wall to wall and it's happening live. But man, I ain't tripping if you should leave. I understand if you need a little room to breathe. Stand back. We're gonna light the fuse. Stand back. We ain't trying to lose. Nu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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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h-uh. Stand back. We're gonna light the fuse. Stand back. We ain't trying to lose. Uh-uh, nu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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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h-uh. One more time, break it down now. Give me the match.
축구팬 여러분이 고대했던 바로 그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치 전쟁이 시작된 그런 기분입니다.
딱 맞는 감독을 만난다면 대단한 선수일 텐데요. 포그바. 공 잡는 루니. 공 잡는 살라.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이강인 태클 들어왔는데요. 그대로 공 나갔습니다. 리자라쥐. 부스케츠의 볼터치. 태클 퍼디난드. 마이클 오원의 터치. 비센테 리자라쥐. 공간 연주자 토마스 밀러. 자, 라파엘 바란. 자, 경기 초반인데요. 이 정도면 주심이 반칙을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심이 어느 정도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요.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멋진 개인기예요. 데이비드 베컴. 지금은 차는 순간 이 선수도 알았습니다. 좋지 못한 슈팅.
그렇습니다. 이런 미스들을 줄이는 것이 결국 축구입니다.
리자라쥐. 자, 살라. 베컴의 선택은 어딜까요? 호날두의 볼터치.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
공 잡는 부스케츠. 까르발류죠. 윌리안 까르발류, 아주 지능적이고 준수한 수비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밸런스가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웨인 루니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 정말 침착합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30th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minute, number 7, Michael Owen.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마이클 오언의 터치. 올릴 수 있는데요. 슈팅! 반칙으로 끊어냅니다. 공격하는 팀에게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찬스죠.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신의벽, 네스타. 베컴 공 잡습니다. 루니인데요. 보입니다. 슛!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딱 맞는 감독을 만난다면 때렸어요. 아, 지금은 그냥 하늘로 솟구치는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부스케츠.
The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라파엘 바란의 태클. 베컴 움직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찬스죠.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하프타임이 벌써 끝났군요. 주심의 휘슬과 하프타임이 벌써 끝났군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될 텐데 양 팀이 이제 진영을 바꿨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선수들 무언가 새로운 마음으로 지금 후반전에 임하려고 하는 각오죠.
잡아놓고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베스트입니다. 자, 데이비드 베컴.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때려야죠. 슛! 아, 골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렸나요? 아, 공격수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상대 뒷공간 완벽하게 열었는데 이걸 놓칩니다. 정말 아쉽습니다.
슛! 빗나갑니다. 한 골 추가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번엔 운이 따르지 않는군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오늘 골을 넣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한 자신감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신감 괜찮습니다.
뮬러 움직입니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스콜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득점합니다. 조각 같은 외모의 데이비드 베컴 들어갑니다. 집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정말 대담한 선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정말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눈이 정화가 됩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공 잡는 조지 베스트. 영연방 역사상 최고의 재능이라 불리는 조지 베스트입니다.
그렇습니다. 60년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황금.
열렸죠? 슛! 아, 베컴이 이런 기회를 놓치나요? 아깝습니다.
아, 흔치 않은 기회인데 날려버렸습니다. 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 아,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이강인. 움직이는 윌리안 까르발류. 공 잡는 호날두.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조지 베스트. 조지 베스트, 그라운드 위의 천재이자 자유인으로도 불렸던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발롱도르 수상자이기도 하고요. 전천후 영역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득점도 많이 올렸던 최고의 선수였죠.
윌리안 까르발류, 데이비드 베컴, 루니가 움직입니다. 연결 받습니다. 까르발류, 스콜스 움직입니다. 영, 공 만지는 폴 스콜스, 엘비틀 베스트, 까르발류의 공간, 루니가 움직입니다. 바로 올려야죠. 오원 쪽으로 크로스. 자, 폴 포그바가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멋진 개인기 성공시키면서 관중들의 박수를 이끌어냅니다. 살라의 왼발 조심해야죠. 베컴 움직입니다. 전방에서 태클로 공을 얻어냅니다. 볼터치하는 윌리안 카르발류, 모하메드 살라. 아, 역시 바란이에요. 슈팅을 몸으로 막아냅니다.
아, 뭐 수비는 탁월합니다.
3분 더 뛸 수 있습니다. 리카 에르난데스. 아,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바란. 한 방에 있는 토마스 밀러.